여러분, 길에서 이한결입니다. 저게 성 바실리아 대성당. 그러니까 그 테트리스 있죠? 러시아 애들 만든 게임. 그거의 배경, 그 초입에 나오는 그 그림의 배경이 요거 요 성 바실리아 대성당. 그리고 여기가 지금 붉은 광장인데 붉은 광장이 전쟁통이라 여길 막았어요. 붉은 광장을. 좀 아쉽네요. 여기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. 그것 빼고는 전체적인 분위기는 평화스럽습니다. 뭐 이렇게 관광객도 많이 있고 뭐 대충 요딴 분위기예요. 조금 아쉽네요. 그 크렘린궁을 좀 보고 싶은데 크렘린궁을 볼 수 있는지 한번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성 바실리아 대성당, 제가 사실 이걸 보고 싶었거든요. 일단 mission clear.